힘들어요.
왜 힘들어요?
너네 데리고 이렇게 나오는 거 자체가 너무 힘들어, 엄마는.
어머니, 부드럽게 말씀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왜 어머니 왜 했어?
<laughs> 어?
왜? 왜? 왜 어머니 왜 했어?
엄마는, 엄마는 이미 어디 갔다 왔는데, 하나?
어?
새벽에?
어?
뭐요?
뭐야?
엄마 양식이요.
양, 양식이야. 나도 한번 먹어보고 싶어.
이거 엄마 건데?
안 돼, 내가 먹어보고 싶어.
기다려, 엄마 주실 거야.
이거 지금 난리 날 것 같은데요? 아빠 괜찮아요?
아, 저거 어차피 빨아야 돼. 자.
네, 나의 일왕 양생을 너희들과 함께 해야지. 아빠도 줘요?
아니요. 양치한 지 얼마 안 돼서 먹고 싶지가 않아. 야, 엄마 이제 없는 것 같은데?
없어, 엄마.
응.
엄마 한 입만 먹고 싶어.
<laughs> 아, 나 어, 엄마도 먹어야지.
여기 맛있다. 그치, 하나 맛있지? 이거 없어, 이제.
어디서 나왔어?
어제 선생님들이랑 카페 갔었어.
기름도 넣어야겠다.
콕이잖아. 여보, 그.
창동 중동 아이씨로 나가지고 유턴해가지고 다시 또 유턴해가지고.
응.
어우, 근데 오늘 뭐 날씨가 직진해야 되지?
미세먼지. 일산 가세요, 일산.
아, 여기는 진짜 올 때마다 너무 헷갈려. 그 다음에 우회전.
응.
여기랑 저기. 아, 너무 헷갈려.
엄마, 아빠.
엄마, 아빠.
갑자기?
응.
하온아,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엄마.
뭐?
엄마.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엄마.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엄마.
됐어, 임마. 아니, 왜 엄마가 더 좋아?
엄마.
엄마가 더 좋아?
응.
그래?
아빠 다음에 일요일이에요?
어, 내일은 일요일이에요.
다음, 다음에도 주말이에요?
아, 아, 주말은 이틀이야, 이틀.
왜?
아빠도 좀 더 길었으면 좋겠어. 주말이 오 일이고 주중이 이틀이었으면 좋겠다.
왜?
아빠도.
어, 아니야. 그런 제주도 있으니까.
왜 그냥 자?
그런 개수도 있어서.
왜 그냥 잘 수 있어?
그런 개수도, 아빠 말하지 마요.
차 진짜 많다, 하온아.
왜 진짜 많아?
어, 여기가 사람들이 많이 살아서.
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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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쏘다.
아빠 말 듣니?
어?
주스차, 주스차, 주스, 주스차,
잠깐만. 상동 아이씨 아직 안 지났지?
중동 아이씨.
주스차, 주스차,
그니까 상동 아이씨 아직 안 지났지?
중동 아이씨라고.
주스차.
아니, 내려야 되는 데는 중동 아이씨인데 아직 상동 아이씨를 안 지났냐고.
어. 송내 아이씨 말하는 거야?
아, 어, 송내 아이씨.
어. 저기 그렇게 있잖아요. 중동 삼 킬로미터 남았다고.
어?
아빠 송내 아저씨 아빠?
송내 아이씨 지났어? 아, 송내 아저씨.
왜?
송내 안 지났어.
그치, 아직 안 지났지?
응.
아빠 언제 가?
이쪽으로 가자.
쟤 똑같이 말하고 철 똑같이 알아듣네.
아빠 언제 가요?
어? 아빠 지금 가고 있지.
언제 가?
근데 차가 너무 많아서 조금 느리게 가고 있는 것 뿐이야.
언제 가? 어.
지금 진짜.
장난 아니지?
어.
너무 심한데?
우유 두두.
여기 벌써 피곤하냐? 아침에, 아침에 전쟁을 치렀더니 벌써 피곤하네.
엄마, 엄마. 와우, 벨리. 왜 그 이게 왜 내일 준비해야 돼?
볼베어파크 다 와가니까.
하민아? 어?
음. 하은이 오늘 볼베어파크 가서 엄마 아빠 말씀 잘 듣는 거예요.
네. 아빠는 여기 이, 이 노래는 이, 이 노래는 이, 이 노래는 왜 아기 상어만 나오는 거야?
아빠, 아빠 말 듣니? 어.
이 노래는?
이 노래는 하빈이가 아기 상어만 틀어달라 그래서 아빠가 틀은 거야. 근데 아빠 말 들었어?
아니.
실내 주차장 들어가려면
실내로 가야 돼. 나 어딘지 알아. 왠지 사람 많이 없을 것 같지 않아?
글쎄 겨울이고 그래서 있을 것 같아.
아, 그런가? 여긴데. 어, 근데 꽤 가는데, 여보? 차들이.
많이 많이 들어갔는데?
어, 많이 들어가네.
다 유차 같은데?
아, 그런가 보다.